평상시에 성기가 함몰이신 분들이 조금 약간 길어 보이는 효과, 그리고 좀 약간 두꺼워 보이는 어떤 확대 효과가. 안녕하세요, 진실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내용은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티링에 대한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프리미엄 티링. 어? 과연 프리미엄 티링이 기존에 있던 고급형 티링과는 어떻게 다른지 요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들어주세요. 자, 보통 티링이라고 하면 제일 많이 하는 이유가 첫 번째가 바로 가성비. 가성비라고 하는 것은 내가 실제로 들이는 비용에 대비해서 만족도가 훨씬 더 높다라는 그런 말이잖아요. 이 가성비 때문에 티링을 많이 선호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 티도 덜 나면서 그래서 또 자연스럽고, 평상시에 성기가 함몰이신 분들이 조금 약간 길어 보이는 효과, 그리고 좀 약간 두꺼워 보이는 어떤 확대 효과가 만족도가 아주 높기 때문에 티링을 제일 많이 선호하시거든요. 그런데 보통 티링은 프리미엄 티링과 고급형 티링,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사실 프리미엄 티링이라고 하는 것이 나온 지 몇 년 됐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게 왜 신형이 나오지 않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사실 매년 새로운 제품을 선보이는 게 티링은 아닌데, 지금 나와 있는 티링 중에서 프리미엄 티링이 어느 정도 완성 단계의 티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티링 선택하러 오신 분들이 어, 이거랑 이거랑 비교해보고 어, 이게 더 낫겠다, 저게 더 낫겠다, 보통 직접 보시고 결정하시는 편이 많은데, 제가 그 고르는 팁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고급형 티링이라고 하면 이런 대표적으로 굴곡형 티링이 있어요. 굴곡형 티링. 보시면 실리콘, 실리콘이기 때문에 좀 약간 투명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좀 약간 불투명한 색깔로 되어 있는 것이 좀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 고급형 티링은 프리미엄 티링에 비해서 좀 약간 딱딱한 느낌이 납니다. 이게 신체에 삽입이 되고 나면 훨씬 더 딱딱한 느낌과 조금 더 이물감이 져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고급형 티링을 선호하지 않는 분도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런 굴곡형이 들어가게 되면은 모양적인 면에서 좀 약간 울룩불룩한 모양 때문에 또 싫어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대신에 그게 장점으로 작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때는 이 프리미엄 티링이 나오기 전에는 이 굴곡형 티링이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안 좋다라는 느낌보다는 프리미엄 티링이 이 티링에 비해서 보시면 약간 투명한 소재로 되어 있죠. 투명한 소재로 되어 있고 조금 더 부드러운 이 소프트한 느낌이 좀 더 강조가 됩니다. 프리미엄 티링은 이런 민자형 티링과 돌기형 티링 두 가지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하시면 돼요. 프리미엄 티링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런 돌기, 이런 돌기 상태가 좀 싫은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돌기를 제거하거나 아예 돌기가 없는 이런 민자형 티링도 선택, 어, 선택하기도 합니다. 어, 직접 오셔서 제품도 만져보실 수도 있지만 장착이 되어 있는 성기의 사진을 보게 되면 어? 내 성기에 들어가면은 어떤 모양이 나오겠구나 대충 상상하실 수가 있거든요. 거의 대부분 프리미엄 티링을 선택을 하지만 그 중에는 난 그래도 조금 더 저렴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약간 딱딱한 게 더 좋을 것 같고 이물감이 느껴져도 올록볼록한 엠보싱이 더 좋을 것 같다, 이런 분들은 보통은 고급형을 선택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프리미엄 티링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중요한 건 오시기 전에 아, 나 이걸로 해야지, 나는 요걸로 선택할 거야 결정하고 오시지 마시고 오셔서 사진도 보시고 실물도 직접 만져보시고 결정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약하시고 방문 상담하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